왜 자꾸 어중이가 어, 갈라치기니 지, 지를 갖다가 비판하지 말라고 하는 줄 알아? 지금 투표 결과로 육 대 사가 나왔잖아요. 투표 결과로 대의원들은 또, 어, 이, 응? 대의원들은 또 정치 유관여층이에요. 정치 유관여층이고 유튜버도 잘 보고 저 같은 유튜버도 잘 보고 대의원들은 정치 유관여층이거든. 어, 평당원들보다. 그러니까 전부 다 박찬대 찍었잖아요. 대통령의 뜻이다 하고. 어, 대의원들은 박찬대 찍은 비율이 높잖아요. 그리고 또 털보가 데리고 온 것들 중에서도 털보에서 빠져나오는 것들, 저 같은 방송을 보고 털보에서 빠져나오는 것들도 있는 기라. 바보도 아니니까 이제. 털보에서 세뇌에서 벗어난 것들이 당원들이 박찬대를 찍은 사람도 있어. 이 비율상으로 지금 요번에 육 대 사가 나오면 안 되고 원래 칠 대 삼이 나와야 돼. 칠 대 삼이 나와야 되는데 육 대 사로 나온 거는 사, 사실은 희망적이에요. 사실은 희망적인 겁니다. 이 털보의 오십오, 이거. 그러니까 털보가 자꾸 갈라치기니 자기를 갖다 비판하면 갈라치기는 겁나서 그런 거야. 앞으로 조금만 더 이렇게 하면 털보가 이제 민주당에 별 영향력이 없어진단 말입니다. 털보가 데리고 온 오십오만도 바보는 아니거든. 전부 바보만 있는 건 아니거든. 그러니까 털보에 대한 정확한 정보만 주입하면 나라가 엉망이 된다. 이놈 때문에 민주주의가 엉망이 된다. 어, 적폐다, 민주 적폐다 하는 걸 알려면 주면 털보 마음대로 휩쓸리는 바보들이 아니거든. 그러니까 계속 털보는 겁나는 거죠. 자기를 비판하는 유튜버들 막 핫발이니 앵벌이니 갈라치기니 하면서 막 모함하면서 가스라이팅 하려고 하는 거죠. 하지만 계속 비판하면 그들도 오십오만 명도 사십오만이 되고 삼십오만이 되고 쭉쭉쭉쭉 줄어드니까. 그러니까 이 털보가 겁나는 거예요. 털보를 비판하는 저 같은 유튜버가.